모든 검색기 및 검출 종목은 연구개발용으로 절대 매수금지입니다. 원금 및 확정 수익을 보장하지 않으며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습니다. 강의된 조건 검색식과 신호검색 수식 등은 지적재산권 및 저작권 등이 있고 재배포도 금지합니다.
여러분 반갑습니다. 통통주식티비 통통한pd 김민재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구일 화요일입니다. 자, 데이트레이딩 자동매매 시뮬레이션 성과검증 같이 하고 있습니다. 원금 이천에 캐치 모의 투자로 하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전체 열여덟 개 검색기를 어, 아홉 개로 줄였다가 오늘부터 여섯 개로 줄였습니다. 최종 목표는 세 개로 줄이는 건데 오월 중순 하순경에는 아, 최종적으로 세 개 검색기로 압축될 것 같고요. 또 오늘부터는 아, 주문 설정 예제는 요 압축된 여섯 개 검색기를 다시 한번 검증하기 위해서 여섯 개 검색기 중에서 어, 실적이 좋았던 아, 주문 설정 예제 세 개를 뽑아서 아, 오늘부터 어, 약 아, 세 개씩 하니까 아, 세 개의 검색기가 여섯 개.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? 아, 사 일이면, 아, 사 일, 육 일이면 다 되는 거죠. 오늘 하루니까 아, 앞으로 오 일이면 어, 세 개 주문 설정 예제도 같이 검증이 가능합니다. 자, 금방금방 돌아갑니다. 세 개가 만약에 압축이 되면은 세 개는 매일 할 수 있기 때문에 세 개는 매일 이틀에 한 번씩, 삼 일에 한 번씩이든 아, 다들, 다른 주문 설정 예제로 매일 검증할 수 있게 됩니다. 자, 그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어, 대상 검색기 스마트 단타 일 번, 청출어람 단, 아, 창간호 오 번, 그 다음에 청출어람 오 번, 아, 일오오가 됐네요. 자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, 어, 스마트 단타는 trailing stop 일 다시 이로 했는데 십삼만 사천 원 마이너스입니다. 구전 이승 칠 패. 자, 두 번째 검색기도 창간호 단타 검색기도 trailing stop 예제 일 다시 이로 했는데 만 이천사백 원 마이너스. 사실 trailing stop 예제 일 다시 이가 실적인, 이 실적이 좋았던, 아, 주문 설정 예제 중에 하나인 건 맞습니다. 요 뒤에도 한 번씩 여기 검증이 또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trailing stop 이사일공은 요건, 아, 요번, 아, 사월 십사일 날 새로, 어, 주문 설정 예제를 만드는 건데 팔십일만 원으로 했는데 오늘 안타깝게 어, 십구만 플러스니라 마이너스입니다. 항상 먹을 수는 없죠. 요 같은 검색기를 하더라도 팔십만 원 플러스였다가 십구만 원 마이너스였다가 뭐 육십만 원 플러스였다가, 어, 이십만 원 마이너스. 이러면 훨씬 좋은 거죠. 하여튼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는 기본입니다. 주식에서 매번 똑같이 먹으면 그런 떼부자 된, 어, 얘는 월가에서 본 적이 전혀 없습니다. 자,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, 아, 스마트 단타 일 번 검색기는 오늘 십삼만 사천 원 마이너스였는데 비록 마이너스였지만, 아, 기존에 삼월달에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했습니다. 어떻게 되는지 쭉 보면서, 아, 타, 아, 드랍이 될지 아니면 계속 진행할지는 두고 봐야겠죠. 이 검증 과정을 통해서 세 개로 압축할 때 어떤 게 좋은 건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창간호 단타 오 번 검색기도 팔만 원 마이너스 삼십만 원 플러스 거래 없고 십만 원 마이너스 사만 오천 원 플러스 마이너스 만 이천 원. 이것도 각각의 주문 설정 예제가 다르기 때문에 검색기가 각각의 다른 주문 설정 예제를 어떻게 흡수 통합, 흡수하고 수용하느냐 이런 것도 보는 과정이고, 원래 좋은 검색기라 그러면 이런 것까지 다 감안해서 우수한 실적을 내는 게 기본입니다. 그런 과정을 지금 계속 전반기 때부터 작년 팔월 때부터 계속 반복해 오고 있는 겁니다. 작년 팔월 달이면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오 개월에다가 지금 일, 이, 삼, 사, 거의 뭐 십 개월, 어, 구 개월 과정입니다. 굉장하죠? 시간 빨리 갑니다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청출어람 단타 오 번 검색기는 마이너스 십이, 플러스 삼십오, 마이너스 십이, 플러스 팔십 이런 식으로 양음 양음하면 좋습니다. 저거 이럴 땐 적게, 딸 땐 크게, 이럴 땐 적게, 딸 땐 크게, 일억 뭐 플러스 이번에 또 십구만 원 이런 상태로 가면 양음 양음 홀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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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는데 올랐다 적었다 올랐다 적었다 올랐다 적었다 이렇게 하면 좋겠죠. 어, 목표하는 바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처음에 주문설정 예제 할 때 그 어, 도전 수익률로 따지는 것도 일 년 열두 달 중에 열두 달 항상 플러스 되지 않는다고 얘기했습니다. 이럴 땐 적은 달, 딸 땐 큰 달, 이런 식으로 야, 아, 크, 홀짝, 홀짝, 홀짝 이런, 어, 리듬감이 중요한 거, 중요합니다. 자, 그, 그 종목별 거래내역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어, 구체적인 종목별 거래 내역은 어, 스마트 단타 일 번 검색기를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종목입니다. 첫 번째 종목은 세명전기입니다. 매수, 어, 아홉 시 오 분 매수, 그 다음에 아홉 시 십오 분 매도 해서 삼 점 구이 퍼센트 세금하고 수수료 공제한 거죠. 그 이후에 칠천삼백육십 원인데 칠천, 어, 사십칠 분에 칠천오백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. 자, 두 번째 종목은 손절 이후에 올라갔는데, 에, 아홉 시 칠 분 매수, 아홉 시 십칠 분, 이것도 십 분 만에 매도했는데 손절 처리죠. 이 점 이칠 퍼센트 손해했는데 그 이후에, 어, 좀 더 빠졌다가 쭉 눌러가지고 열한 시 사십칠 분에 구천이백십 원까지 올라갔습니다. 매수가보다는, 어, 올라갔는데, 어, 손절이 필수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 종목은 아진산업입니다. 아홉 시 이 분 매수, 그 다음에 아홉 시 삼십사 분 매도, 거의 뭐 최저가에 매도했는데, 어, 손실입니다. 이 점 삼이 퍼센트 세금하고 수수료 공제한 거죠. 자, 그 다음에 성신양회입니다. 성신양회 아홉 시 오십오 분 매수, 아홉, 열 시 구 분 매도 해가지고 그 이후에 계속 흘러내렸습니다. 손절 필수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라파스입니다. 라파스 아홉 시 이십칠 분 매수, 그 다음에 열 시 이십일 분 거의 뭐 고점에 매도했는데 잘 매도했다고 보니까 보던, 보더니, 아, 이렇게, 어, 천지 분화구 이후에 다시 또 꾸준하게 만 칠천육백 원까지, 만 칠천이백이십 원보다 더 올라갔습니다. 그러나 삼 점 팔 퍼센트 수익 난 거, 어, 괜찮죠? 자, 그 다음에 대봉 엘에스입니다. 아홉 시 이십일 분 매수, 그 다음에 열 시 삼십칠 분 매도, 손실 이 점 이삼 퍼센트입니다. 그 다음 종목 단밀입니다. 단밀 열 시 이십 분 매수, 그 다음에 강제 매도네요. 단밀 강제 매도, 당일 청산. 그 다음에 세 번, 두 번, 아, 서울 반도체, 서울 반도체에서 매수 이후에, 에, 강제 매도, 어, 그래서, 어, 일 퍼센트 손실. 그 다음에 현대공업입니다. 현대공업도 마치, 마, 마찬가지로, 어, 몇 시죠? 어, 아홉 시 일 분에 사가지고 끝까지 기다렸는데 수익 없이 영 점 일 퍼센트 마이너스면 그 이후에 십오 시 사 분, 세 시 사 분에 육천삼백사십 원까지 올랐는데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거래 내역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통통주식티비 통통한pd 김민재였습니다.